10.8절 이변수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입니다. 2절에서는 편도 함수를 이용하여 이변수 함수의 극값, 최대값, 최소값을 어떻게 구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의 10.69. 사실 1변수 함수에서의 극대값, 극소값의 정의랑 똑같아요. 자, 이변수 함수 z는 fx가 점 x0, y0 근방에 있는 임의의 점에 대해서 이 함수값이 항상 크거나 같다. 얘가 가장 크거나 같다. 그럴 때 얘를 극대값, 그 다음 그 임의의 영역 안에 있는 모든 점에 비해서 얘가 항상 작거나 같다. 그럼 우리는 걔를 극소값, 그 다음 이 극대값과 극소값을 합해서 극값. 그러니까 정의는 일변수 함수나 이변수 함수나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림을 봅시다. 그래서 지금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다고 치면 위로 볼록이니까 극대예요. 쉽게 말해서 아래로 볼록이니까 극소. 그 다음 정역 전체에 대해서 얘는 가장 크니까 최대값, 얘는 가장 작으니까 최소값. 그렇다면 우리가 일변수 함수에서 미분 가능한, 그러니까 극대 미분 가능하면서 극대 극소를 갖는 경우에 미분계수가 항상 0이었는데 그럼 이변수 함수에서도 마찬가지냐? 그렇다라는 걸 얘기해 주는 게 정리 70번. 자, 이변수 함수가 x0, y0 근방에서 연속이고 fx, x0, fy, y0가 존재하면, 즉 미분이 가능하다면, 그 다음 여기서 극값을 가지면, 미분 가능하면서 극값을 가진다면 미분계수가 뭐가 되겠다? 0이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극값을 찾을 때 미분해서 0 되는 포인트를 가장 먼저 생각하죠. 자, 그럼 이걸 가지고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이변수 함수 fxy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더하기 2x 빼기 4y에 대해서 극값을 구하시오. 그럼 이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뭐냐면 편미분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럼 x로 편미분하면 2x 더하기 2가 되겠고 y로 편미분하면 2y 빼기 4가 되겠죠. 그럼 미분해서 0 되는 점이니까, 즉 fx가 0 돼야 되니까 얘가 0 돼야 돼요. 즉 2x 더하기 2가 0이니까 x는 마이너스 1 되겠고 2y 빼기 4가 0 돼야 되니까 y는 2. 그럼 마이너스 1,2가 미분해서 0 되는 포인트인데, 사실은 얘가 극대인지 극소인지 미분해서 0이라고 해서 우리가 일변수 함수에서 배웠지만 미분해서 항상 0이라고 해서 걔가 무조건 극대 극소는 아니에요. 즉 변곡점도 있었어요. 지금 정리 70번에서 얘기하는 건 미분계수가 존재하고 그 포인트가 극값이라면 미분계수가 0이겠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미분해서 0 되는 점이 지금 극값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보겠냐면 지금 요 함수의 모양이 좀 특이합니다. 즉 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1 y제곱 빼기 4y 더하기 4 빼기 5. 그래서 x 더하기 1의 제곱에 플러스 y 마이너스 2의 제곱에 5. 그럼 지금 얘가 완전 제곱이잖아요. 그러면 요 값이 항상 0 이상, 요 값도 항상 0 이상이니까 이 식 전체가 항상 마이너스 5 이상이 돼요. 그 다음 얘가 0이 되는 점이 x 마이너스 1, y2. 지금 우리가 여기 찾아놓은 포인트랑 똑같죠? 즉 마이너스 1,2에서 최소값 마이너스 5를 갖는다. 또는 극소값 마이너스 5를 갖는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얘는 조금 특별한 형태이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그럼 얘가 극대인지 극소인지 그 다음 극대 극소도 아닌지를 판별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자, 다음 예, 정리 73번에 나오고 있어요. 자, 읽어봅시다. 이변수 함수가 x0, y0 근방에서 연속이면서 이계 편도 함수를 갖고, 그쵸? 우리가 일변수 함수에도 이런 걸 배웠어요. 미분해서 0이고 2'이 양수이면 극소를 갖는다. 뭐 이런 얘기 있었죠. 그쵸? 그것처럼 이변수 함수에서도 극대인지 극소인지 또는 여기선 새로운 걸 하나 더 배우는데 말안장점이라는 걸 배워요. 자, 잠깐 다시 말안장점을 언급하고 올게요. 우리가 여기서 지금 요 그림으로 말안장점을 얘기할 건데 지금 이 함수에서 이 원점은 위에서 내려다 보면 여기 아래로 볼록인 포인트가 되고 아래에서 위로 보면 지금 여기가 이렇게 되면서 위로 볼록인 포인트가 돼요. 그쵸? 그래서 얘는 극소이면서 극대가 동시에 되는 이런 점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제 우리가 이런 포인트를 뭐라고 부르겠다? 말안장점이라고 부르겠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변수 함수에서는 극대값, 극소값, 그 다음 말안장점, 그 다음 이도 저도 판별할 수 없다. 이 네 가지로 나누게 됩니다. 자, 이계 편도함수를 갖고 그 다음 미분했을 때 0이고 그럼 이럴 때 d를 우리는 좀 간단하게 써볼게요. D를 xx x로 편미분 두 번 한 거예요. xx fyy 마이너스 xy의 제곱. 즉 포인트를 집어넣어야 되겠죠. 얘를 d라고 했을 때, 자, D가 0보다 크면서 fxx가 0보다 작다. 그럴 때 얘는 극대값을 갖겠다. xx 대신에 yy를 쓰셔도 돼요. 자, d가 0보다 큰데 xx가 0보다 작으면 극대값, d가 0보다 큰데 xx가 0보다 크면 극소값이 돼요. 아셨죠? 그 다음 d가 0보다 작다. 그럼 이럴 때 우리는 말안장점 d가 0이면 극대극소를 판정할 수 없겠다. 자, 그럼 가봅시다. 자, 예제 74번. 이변수함수 fxy는 x제곱 빼기 2xy 플러스 3분의 1 y세제곱 마이너스 3y에 대해서 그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일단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미분을 해야 되겠죠. 편미분. 자, 그럼 fx는 2x 빼기 2y가 되겠고 fy는 자, 여기 여기 여기를 y로 편미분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y제곱에 빼기 3. 그 다음 얘가 0이고 얘가 0인 거를 찾아야 되니까 지금 여기서는 2x 빼기 2y가 0이니까 x랑 y랑 같고 그 다음 요 자리 마이너스 2x 플러스 y제곱 빼기 3은 0. 그러면 y제곱 빼기 2y 빼기 3은 0. 얘를 여기다 대입했어요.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그럼 y 마이너스 4, y 플러스 1은 0, y는 3하고 마이너스 1. 그러면 xy가 같으니까 우리가 원하는 점 포인트는 3,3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x로 편미분하고 y로 편미분해서 0 되는 점은 이제 뭐가 되냐면 이제 우리가 찾았어요. 3,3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럼 이제 해야 될 건 뭐냐면 d를 찾아야 돼요. D가 뭐였어요? Fxx 곱하기 fyy 마이너스 fxy 전체의 제곱. 그럼 fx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fxx는 얘를 다시 x로 편미분하는 거니까 2. 그쵸? 그 다음 fyy는 얘를 y로 편미분하면 2y. 그 다음 여기도 다 지울까요? 여기도 다 지우고, 자, 포인트가 3,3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럼 xy로 편미분, 얘를 다시 y로 편미분하면 마이너스 2. 그럼 첫 번째 3,3일 때, 자, d를 계산하면 지금 3,3을 여기다 집어넣는 거죠. 그쵸? 그럼 2 곱하기 2, 3은 6 빼기 마이너스 2의 제곱. 그럼 얘는 뭐가 되죠? D를 계산하면 3,3일 때 12 빼기 4는 8이니까 0보다 커요. 그럼 d가 0보다 크니까 이제 극대이거나 극소가 되겠는데 d가 0보다 크고 fx, x가 2니까 얘도 0보다 크죠. 그러니까 d가 0보다 크고 xx가 0보다 크니까 마이너스 3,3에서는 뭐가 되겠다? 극소값을 갖겠다. 그쵸? 극소값을 갖겠다. 그 다음 실제로 극소값은 얼마예요? F3,3이니까 이 3,3을 어디다가? 요 식에다가 대입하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대입하면 얼마가 나오겠다? 마이너스 9가 나오겠다. 그 다음 두 번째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또 d를 계산해야 돼요. Fxx는 2가 될 거고 곱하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빼기 마이너스 2의 제곱이 되니까 그럼 얘는 얼마가 됩니까? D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8 음수가 되겠으니까 얘는 뭐가 되겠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에서는 말 안장점이 되겠다. 아셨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는 극소값과 saddle point, 말 안정점을 갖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거를 가지고 응용 문제를 하나 풀어볼게요. 예제 75번. 원점과 평면 사이의 최소거리를 구하시오. 그럼 평면 위에 임의의 점 x, y, z를 두고 원점에서 d까지의 거리는 지금 이런 관계를 만족해요. 그쵸? 이제 루트를 계산할 수 없으니까 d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을 두고 그 다음 실제로 x, y, z는 어떤 관계를 만족하느냐? 이런 관계를 만족하니까 우리는 얘를 이변수 함수의 형태로 바꿔줄 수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그쵸? 그래서 얘를 정리를 하면 5x제곱에 여기 있네요. 2y제곱 플러스 4xy 마이너스 16x 빼기 8y 플러스 16으로. 그럼 얘를 이변수 함수로 보고 요 함수의 무엇을 극대극소, 최대 최소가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면 되겠죠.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극대극소, 최대 최소를 찾아야 되니까 우리가 또 해야 할 일은 뭐죠? 일단 편미분을 해야 되겠어요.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x로 편미분을 합시다. 그럼 얘를 x로 편미분하고 x로 편미분하고 x로 편미분하면 10x 더하기 8y 마이너스 16이 되겠죠. 그 다음 y로 편미분하면 여기, 여기, 여기를 편미분해야 되니까 4y 더하기 4x 빼기 8. 그럼 얘가 0이고 얘가 0이니까 x, y에 관한 방정식이죠. 그럼 연립하시면 됩니다. 그럼 얘도 0이고 얘도 0이라고 놓고 연립을 하면 우리가 3분의 4, 3분의 2를 얻을 수 있어요. 그럼 이제 그 다음 해야 할 일은 뭐죠? D 찾아야죠. XX, YY, XY 전체의 제곱. 그러면 지금 우리가 좀 부족하긴 한데 일단 계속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여기를 지우고 그럼 여기에서 XX는 어떻게 생겼느냐? 10, YY는 4, 그쵸? 그 다음 XY 8이 되겠죠? XY, XY. 여기가 왜 8y죠? 아이고, 여기 잘못 찾았어요. 여기 4y. 그쵸? 아이고, 미안합니다. 플러스 4y. 그럼 여기도 뭐가 되겠어요? 4가 되겠네요. 아이고, 여기서 미분하면서 잘못 썼네요. 그러면 이 d를 계산하면 실제로 10, 얘를 그럼 40에 4, 4, 16이니까 24. 0보다 크다. 그쵸? d가 0보다 크고 fxx 또 10으로 0보다 크니까 우리는 3분의 4, 3분의 2에서 극소값을 갖는다. 그쵸? 원점에서 가장 가까운 거리가 되니까 얘는 최소값을 갖는다. 그 값은 얼마이냐? f 3분의 4, 3분의 2 요 식에다 집어넣는 거죠. 그쵸? 그 다음에 사실 우리가 여기서 찾은 값은 3분의 8인데 d제곱이에요. 그쵸? 그래서 루트를 씌워가지고 최소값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예제가 하나 더 나와요. 지금 앞에 거의 예제는 그냥 전반적인 일반적인 영역이었고 예제 76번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하게 정리를 해주면 지금 영역을 직사각형으로 주고 있어요. 그래서 얘를 최대 최소를 구하시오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럼 앞에서 했던 거랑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일단 해보겠다 해가지고 지금 정리를 합니다. 우리가 미분을 하고 미분하고 x로 미분하고 y로 편미분하고 그 다음 0,0 했더니 뭐 d 찾지 않아도 0,0에서 0이 나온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정의역의 라인이에요. 라인. 이 라인. 이 테두리에서는 그럼 어떻게 되겠느냐. 00 말고 다른 값이 나오진 않느냐라는 걸 우리가 실제로 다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실제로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래서 요거 과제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이해 안 되시면 질문해 주세요. 자, 그 다음 연습 문제에서 지금 우리가 10.8절에서 해야 될 거는 이제 극값과 말 안장점을 찾는 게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에 지금 얘를 찾을 수 있느냐 없느냐를 봐야 하거든요. 그래서 1번 요거 다 계산해 볼게요. 그 다음에 이변수 함수의 최대 최소니까, 아니, 여기 1번 다 하고 요거 2번 다 하고, 그쵸? 그 다음에 실제 여기 응용 문제 3, 4, 5, 6에 나오는데 얘는 우리가 10.5절에 가서 라그랑주 승수라는 걸 이용해서 아주 간단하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여기 3, 4, 5, 6 연습 문제는 9절을 가서 공부하면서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